네, 이번에는 박찬호 선수와 인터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승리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승리에 대한 소감 간단하게 일단 먼저 좀 들어볼까요?
이렇게 여러모로 팀이 힘든 와중에도 선수들이 이렇게 하나같이 이렇게 뭉쳐가지고 좋은 값진 승리를 만들어낸 거에 대해서 되게 선수들의 일원으로서 되게
네. 음. 음.
좋습니다. 네.
<laughs> 네네네네.
그 왼쪽 네 번째 손가락이죠?
네.
괜찮으세요?
네, 괜찮습니다.
아, 배팅, 그러니까 그 저기 뭐 그러니까 배트 잡을 때도 괜찮으세요? 그러니까 왜냐면 이제 배트 끝에 맞거나 배트 안쪽에 맞으면 그 인대가 이제 손상이 된 부분이 울릴 수가 있잖아요.
네.
예, 그런 거에 대한 사실 두려움 같은 건 없으세요?
사실 아예 통증이 없는 건 아니고 사실 제가 계속 이렇게 감독님께도 그렇고 코칭 스태프에 하겠다고 계속해서 이렇게
예. 예.
음.
말씀을 드린 게 그냥 일상생활을 할 때 통증과 방망이를 잡았을 때 통증과 다를 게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
아.
방망이를 돌려도 더 추가적인 통증이나 이렇게 구조적으로 문제가 될 게 없을 것 같아가지고 저는 계속해서 피력을 했는데 좀 제 의지와는 다르게 조금 늦게 내보내주셨어요, 감독님께서.
음. 음.
아.
아, 더 일찍 나가고 싶었는데.
더 일찍 나올 수 있었.
저는 제가 말씀드렸을 때보다 한 일주일이 흘렀던 것 같아요.
예. 예.
오.
근데 저도 이제 타자 출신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그 흔히 말해서 손바닥이 까지면 저는 이제 까지는 걸 좋아하지 않거든요. 왜냐하면 손바닥이 까지게 되면 스윙의 궤도가 바뀌거든요.
네, 저도 네, 네,
근데 그렇죠. 아마 그런 생각을 모든 타자들이 다 갖고 있을 거예요. 그러면 결국 굉장히 민감한 부분이잖아요.
네.
그러면 그 민감한 부분에서 오는 스윙의 궤도 변화, 이렇기 때문에 오히려 이 박찬호 선수가 좋은 타격감이 좀 떨어지지 않을까란 그런 생각을 분명히 할 텐데 그런 거에 대한 부담감은 없었어요? 네.
사실 제가 손목이 올 초에 안 좋았었잖아요. 그래가지고 좀 그때 제가 느꼈던 타석에서의 그런 두려움?
네네.
그런 것들이 좀 어느 정도 연습이 돼 있었기 때문에 최대한 그때는 제가 무조건 이 타석에 스윙 하나로 끝내야 된다라는 그런 좀 강박을 가지고 있었어요.
아.
손목이 너무 아팠어가지고.
음.
근데 그걸 이제 한번 겪고 나니까 아예 통증이라는, 제가 아프다라는 그런 생각 자체를 안 하려고 하고 있고 안 하고 있고, 또
음. 음.
음.
그렇게 문제될 만큼의 통증도 느껴지지 않는 것 같고요. 또 네.
음.
그리고 사실 타격감이 지금 완전치 않은 건 사실이에요. 2주 만에 제가 타석에 들어갔기 때문에 좀 제가 생각했던 것과는 좀 다르게 타이밍이 잡히더라고요.
네. 음.
계속 늦고 좀 그런 문제점은 있지만 손가락 때문에 그런 타격에 대한 지장은 아직은 못 느끼고 있어요.
아. 지금 타율 3할을 이제 기록을 하고 있잖아요.
네.
아직 시즌이 많이 남아 있지만 지금 유격수 골든글러브로 유력하게 지금 거론이 되고 있어요.
음.
박찬호 선수 개인적으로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떤 좀 생각을 갖고 계세요?
네.
<laughs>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laughs> 이 성적 그대로라면 누가 받아도 이상하지 않을 것 같은데요, 저는. 네.
네. 아, 알겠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자신감이 확실히 있네요. 예.
예.
네.
그러면 제가 또 물어볼게요. 그러니까 확실히 제가 오늘 이 박찬호 선수 스윙하는 모습을 봤는데 하이라이트도 보고 다 봤는데 박찬호 선수 뭐가 좀 달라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는 진짜 어떻게 보면 피니시 동작까지 뭔가 힘을 이 공한테 전달을 해주려는 약간 이런 느낌을 받았거든요. 그러니까 박찬호 선수 개인적으로는 어떤 느낌을 받으세요? 본인의 스윙에 대해서?
스윙에 대해서요. 그냥 시작부터 끝까지 좀 스윙을 하려고 하고 있어요.
네.
네, 제 헬멧에도 늘 써 있는 게 힘 빼고 앞에서 끝까지 스윙이거든요. 네.
네,
앞에 놓고 끝까지 스윙을 하는 건데 좀 그게 늘 그렇게 생각을 해왔었고 그거대로 좀 하려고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 또 이 도루 하나 추가하면서 도루 30개가 됐습니다. 예, 작년에 뭐 도루왕을 차지를 했는데 지금 신민재 선수하고 한 5개 정도 차이가 나거든요. 그러니까 잔여 경기로 봤을 때 박찬호 선수가 조금 유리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뒤지곤 있지만 그러니까 2년 연속 그 도루왕에 대한 욕심은 어떠세요? 갖고 계세요?
없습니다.
없어요?
네.
아, 단호합니까?
그래요?
네.
왜요?
전혀
왜요?
그렇게 제가 여러 번 이렇게 느껴봤는데 도루를 위해서 좀 도루왕을 위해서 이렇게 하려다 보면은 좀 많이 체력적으로 좀 많이 문제가 되더라고요.
네.
좀 많이 힘들더라고요.
아,
어떻게 나가서 계속 제가 어떻게 보면 뛸 수 있는 투수와 뛸 수 없는 투수가 구분이 되어 있거든요. 킥 모션이나 뭐 이런 전혀 습관 같은 게 없는 투수들, 그런 투수들 같은 경우는 뛰지 못한다고 봐야 되거든요. 근데 그런 투수들한테도 어떻게든 뛰어보겠다고 계속해서 막 깐죽거리고 막 <laughs> 그런 시도 자체를 좀 안 하는 게 맞는 것 같아가지고요.
네.
좀 순리대로 가려고 하고 있어요.
야, 이게 도루 잘하는 선수가 하는 인터뷰인데 뛰어야 되는 선수와 뛰지 말아야 되는 선수를 알고 있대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렇죠.
이게 엄청, 자, 이거는 너무나도 저는 와닿는 이야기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올 시즌 박찬호 선수가 참 놀라운 점 중에 하나가, 놀랍다는 것이 사실은 포지션 논란도 있었고 외부적으로 팀 내부적으로도 박찬호 선수가 굉장히 흔들릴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이제는 박찬호 선수가 팀의 리더가 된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 박찬호 선수가 또 빠져있는 동안 팀이 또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네.
이제 박찬호 선수의 내야 리더라는 점은 이제 의심할 여지가 없는 것 같아요. 본인 스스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리더요. 리더라고 그런 호칭을 붙이기엔 아직 좀 이른 것 같고, 네.
아, 그래요?
물론 근데 제가 좀 그동안 이 팀에서 이렇게 주전으로 뛴 지 5년째잖아요. 근데 뭐 올해 빼고 4년 동안 제 포지션에서 제가, 아니 3년이죠.
네네.
유격수 포지션에서 3년 동안 3년 연속으로 1100이닝 이상 수비를 했단 말이에요.
네.
130경기 이상을 뛰면서.
네네.
그러면 그만큼 이제 다른 선수들이 유격수 자리에 설 기회가 적었다는 말이잖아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느껴지는 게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저는 사실 뭐 계속 연패 기간에 제 이름이 거론되는 것조차도 너무 미안하고 좀 마음이 너무 안 좋았어요. 네. 이렇게 우리 제 후배들이 그 자리에 서는 후배들이 그렇게 능력이 없는 후배들이 아닌데,
아, 오히려 후배 걱정이 더 들었다.
네, 그런 얘기를 들을 만한 후배들이 아닌데 좀 제가 많이 속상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요.
네.
야. 야, 정말 팀의 리더 맞네요. 그런 어려운 상황에서도 후배들 걱정한다는 게 그게 리더의 본래 모습 아닐까요?
와.
저도 많이 흔들려 봤잖아요.
네.
네, 정말 많이 흔들려 봤고.
아, 나도 흔들려 봤으니까.
와, 전혀 예상하지 못한 답변인 것 같아요, 정말.
야, 정말 정말 좋은.
예.
아마 기아 팬들 이 얘기 들으면 울컥하실 것 같은데요, 지금.
저도
<laughs>
예.
사실, 예.
예.
근데 정말 누구보다 소위 말하는 팬분들, 일부 팬분들에게 좀 많이 시달렸던 사람으로서 이렇게 좀 그런 얘기들을 들었을 때 느낌들, 그런 감정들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고 잘하고 싶은데 그런 잘 안 될
오, 네. 네. 네.
야.
때의 모습들이 좀 많이, 네, 그런 부분이 좀 감정적으로 와닿더라고요.
네.
야.
좀 약간 직접적인 질문이 될 수가 있는데, 외야 바깥쪽에 사실 플랜카드 같은 거 붙어 있었잖아요. 박찬호 선수도 분명히 아시겠지만 왜 박찬호만 고집을 하냐 이런 이야기 사실 있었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아실 거예요. 야, 이거는 짚고 넘어 이게 눈 감고 아웅 이 정도가 아니니까. 그런 거 볼 때 좀 어떠세요?
솔직히 속은 상했죠. 속은 상했는데 뭐 그때 당시에 좀 저희 와이프가 좀 많이
아,
네.
좀 속상해 하더라고요.
힘들었죠. 예, 예.
그래가지고 그때 뭐 근데 저는 자신 있었어요. 그 여론들을, 그 팬들의 마음을 돌릴 자신이 있었고, 그래서 집에서도 뭐 똑같이 딱 한 두 달만 기다려봐라. 내가 어떻게 바뀌는지 보여줄게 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렇게 바뀌게 돼서 참 다행으로 생각하고,
대단하네요.
네.
그래서 더 저희 집사람은 저를 믿어주지 않을까요? 네.
이제 그야말로 기아 타이거즈 리더는 박찬호 선수네요. 이 얘기하는 거 들어보니까 너무 감동적인 인터뷰였습니다.
네.
아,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너무 좋은 얘기 오늘 들은 것 같아요. 기아 팬들 정말 눈물 나실 것 같아요. <laughs> 아, 진짜로요.
네.
진짜 너무 좋은 인터뷰였고요. 오늘 너무 좋은 얘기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승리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리더로서 박찬호 선수의 앞으로 모습도 기대하겠습니다. 오늘 승리 다시 한번 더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